마가복음 1장 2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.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. 아멘. 성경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, 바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. 그래서 성경은 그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습들도 그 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대표적인 말씀이 이사야와 말라기에 각각 나와 있어요. 이사야서 40장 3절 말씀을 우리가 좀 보시겠습니다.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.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. 아멘. 성도라는 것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어디에 있든 주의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또 하나 말라기 3장 1절 말씀을 우리가 이어서 봅니다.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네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. 아멘. 성도란 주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우리가 있는 교회와 사역의 현장에 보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. 바로 그곳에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하고 준비하고 성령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지상 사역 전에 이사야서와 이 말라기서 이 두 말씀이 얘기한 것처럼 이 조건에 부합하는 인물이 한 사람 있었어요. 그 사람이 누구냐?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. 그래서 마가복음 1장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핵심이고 시작이다. 사도 마가는 이렇게 선포를 한 다음에 곧이어서 세례 요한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. 마가복음 1장 4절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그랬어요. 세례 요한은 아주 충실하게 이 땅에 빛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주의 길을 예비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 그리스도 일꾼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이고 기대인 줄 믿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주님의 오심을 증거하며 살아야 되는데, 그러면 성도가 그렇게 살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냐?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믿음이에요. 사람들 중에는 요한을 보면서 막 두려움을 느끼고 대단하다, 존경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며 많은 기적을 행하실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러냐 그랬더니 제자들 중에 어떤 이들이 예수님을 가리켜 세례 요한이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얘기할 정도였어요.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이 다 세례 요한을 크고 대단한 사람으로만 봤느냐? 그렇지도 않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요, 세례 요한을 가리켜 귀신 들린 사람이다, 한마디로 미친 사람 취급을 한 이들도 있었습니다. 어떤 이들에게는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고, 헤롯이나 헤로디아 같은 사람들에게는 세례 요한의 목숨보다 자기들의 명예, 위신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목을 베서 소반에다 세례 요한의 머리를 베어 갖다 주는 일도 있었어요. 이처럼 세례 요한은 반대도 받았고 조롱도 당했고 핍박도 받았고 박해도 받았어요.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견디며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왜냐? 세례 요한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. 사도 바울의 삶을 봐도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죠. 로마서 1장의 16절, 17절 말씀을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좀 보시겠습니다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아멘. 성도 여러분, 어떤 사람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겠습니까? 어떤 사람이 복음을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헌신하며 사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? 바로 세례 요한이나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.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사람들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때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날의 삶을 이런 기도로 살았으면 좋겠어요. 주여, 오늘도 그리고 언제나 복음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자가 될 수 없습니다. 예수를 전하는 것에 우리가 거침이 없기를 원하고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라면 멸시천대도 기꺼이 감수하고 견딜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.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 예수를 전하며 살기를 소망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